자, 마이너스 이와 일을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물론 x 마이, 어, x 플러스 이 그리고 일을 보고 x 마이너스 일는 영 하셔도 예, 되겠죠. 분배하셔서 마무리하셔도 되겠지만 어쨌든 두 근이 다음과 같이 주어진 경우에는 두 근의 합에다가 마이너스 붙이고 x 붙이고 두 근의 곱에다가 는 영 붙이고 맨 앞에 x제곱 쓰는 예, 다음에 예, 진행으로 이차 방정식을 복원시키는 연습을 꾸준하게 해주셔야 됩니다. 실제 문제에서 두 근이 이렇게 이쁘게 나온다는 보장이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식이 이쁘게 나온다는 보장이 없죠. 그러면 분배가 그지 같아지는 거고, 그러면 문제가 그지 같아질 수 있다라는 거니까, 자, 다음과 같이 두 근의 합에다가 마이너스 붙이고 x 붙이고 두 근의 곱에다가 는 영 붙이고 맨 앞에 x제곱 쓰는 이런 진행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음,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는 영 되겠고요. x제곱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죠. 자, 만약에 x제곱의 계수가 이라고 주어졌다라면 자, 이렇게 이만 붙이시면 안 됩니다. 전체 이를 붙여서 분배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어, 조심하셔야 되겠고요. 어쨌든 이 문제는 일인 거니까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.